양인살, 나쁜 사주일까? 활용하는 법은? 양인살 사주에서 흔히 흉살로 불리는 이 기운, 정말 무조건 나쁠까요? 옛날에는 칼처럼 날카롭고 강한 기운이라 해서 부정적으로만 여겨졌지만 지금은 그걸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양인살은 일간이 갑일 때 지지 묘 병일 때 오, 무일 때 오, 경일 때 유, 임일 때 자 등 음일간보다 양일간에 강하게 나타납니다. 양인살의 기운은 강한 자존심과 리더십, 결단력을 상징합니다. 의사, 경찰, 운동선수처럼 강한 기운이 필요한 직업에서 특히 빛을 발하죠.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어요. 고집, 다툼, 사고 위험까지. 그래서 양인살이 있다면 더더욱 자기 제어가 중요합니다. 명상이나 운동, 봉사활동 같은 긍정적 해소 방법도 필수. 강한 기운은 흉이 아니라 다듬으면 복이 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양인살 흉인가요? 복인가요? 지금 제대로 활용해보세요.